갑자기 외부에 출장을 나갈 일이 생겼다고 가정을 하고요. 현재 작업 중인 문서를 장소의 제약 없이 인터넷만 연결된 곳이라면 어디서든 다시 꺼내서 작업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파일을 그 계정에 저장하기 위해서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여러분이 그 등록해둔 이름의 SkyDrive 계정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여러분이 만들어둔 목록이 있을 건데요. 저는 document 목록을 선택하고 이곳에 클라우드라는 이름으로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당연히 인터넷상의 SkyDrive 계정에는 이 해당 파일이 저장이 됐을 건데요. 이전 강좌를 참조해 보시면 여러분의 PC에 SkyDrive 폴더가 생성이 돼 있고 그것이 인터넷 계정과 연동이 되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해당 SkyDrive 폴더 위치를 한번 보시면 이 document 안에 이 클라우드 파일이 잘 들어가 있고 동기화가 완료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창을 닫고요. 현재 열려진 문서를 바로 좀 확인하기 위해서 컨트롤 W를 눌러서 일단은 닫아두겠습니다. 인터넷 창에서 SkyDrive 계정에 한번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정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등록해둔 멘토박스 계정에 등록되어 있는 여러가지 폴더와 그 안에 담긴 파일들이 보이는데요. 특히 Documents라는 폴더 안에는 하나의 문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그 Documents 안에 클라우드 파일이 하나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파일을 인터넷상에서 확인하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누르고 파워포인트 웹 앱에서 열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로딩이 끝나고 난 뒤 선택된 프레젠테이션 문서가 읽기용 보기로 화면에 표기가 됩니다. 현재 읽기용 보기 상태라는 것은 우측 하단에 이 아이콘이 눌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문서를 편집하기 위해서는 그 왼쪽에 있는 편집용 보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이곳에 편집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파워포인트 웹 앱에서 편집을 누르시면 인터넷상에서 편집을 할 수가 있죠. 설정에 따라서 파워포인트 웹 앱의 편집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여러분의 PC에 설치된 파워포인트의 기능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여러분이 내용을 구성하고 간단한 슬라이드 서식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무리가 없는 여러가지 메뉴들이 리본 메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리본 메뉴 우측 상단에 있는 리본 메뉴 표시 축소를 눌러서 리본 메뉴를 숨기거나 다시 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있는 개체틀을 선택을 해서 특정한 부분만 글꼴의 서식을 바꾸거나 크기를 바꾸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드가 추가로 필요하다면 이 새 슬라이드를 눌러서 여러분이 원하는 레이아웃을 선택해서 슬라이드 추가를 누를 수 있고요. 이 선택된 슬라이더를 그대로 복제를 하기 위해서는 이 슬라이드 복제를 눌러서 원하는 과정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2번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고 삽입 탭에 가보시면 이곳에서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스마트 아트 개체를 적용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 아트를 한번 선택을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목록 스타일을 선택을 하시고 색을 변경해 보시고요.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한 내용은 따로 파일에 저장을 누르지 않아도 계속 실시간으로 저장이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현재 작업 중인 PC에 파워포인트가 설치되어 있다면 이것을 눌러서 PC를 열고 조금 더 다양한 메뉴를 적용해서 작업을 추가할 수도 있겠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면 현재 이 파일을 여러분의 PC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곳에 있는 끝내기를 눌러서 현재 작업 과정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 끝내기를 누르겠습니다. 파일을 저장하는 것은 꼭 편집 화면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곳에서 이 다운로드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할 수도 있고요. 마우스 오른 버튼을 눌러서도 선택된 파일을 여러분의 PC로 다운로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이 스카이드라이브에서 새로운 파워포인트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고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부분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현재 열려진 document 폴더 안에 문서가 삽입이 될 건데요. 이 새로 생성되는 파일의 이름을 여기서 설정하겠습니다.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는 테마를 처음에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두 번째 있는 이 테마를 선택하고 적용을 누르겠습니다. 간단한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작성된 내용을 현재 작업 중인 PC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시고요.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팝업 설정을 다시 한번 설정하시고요. 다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운로드. 현재 작업 과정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이 편집 화면을 끝내는 것은 이곳에 있는 끝내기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현재 테스트 1 파일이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를 눌러보겠습니다. 저장을 누르시고 여러분이 저장하기 원하는 폴더를 설정합니다. 저는 동일한 이름으로 그냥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완료가 되고 나서 폴더를 열어보시면 여러분이 설정한 폴더 안에 테스트1이라는 파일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더블 클릭해서 파워포인트 한번 열어보시면 처음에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을 열어봤을 때는 편집 사용에 대한 권한 설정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용을 한다고 체크를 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이 문서를 확인해 보면 이 웹상에서 작업했던 내용이 그대로 이곳에서 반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추가 작업들을 이어가시고 이제 파일을 저장해 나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웹 계정을 활용을 해서 장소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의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